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해양중계소 라는 맵인데요. 제가 이번 시즌 맵들은 처음이다 보니까 여러가지 폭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랭크전에서 사용하기 위한 폭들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추워.
자, 먼저 이제 소개시켜드릴 폭은 지육백으로 멸망폭이 가능할까요? 라는 어떤 시청자분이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감기 걸리겠다.
자, 지육백으로 블루베이스에서 멸망폭 까는 방법을 간단하게 몇 가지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음,
일단 보통 멸망폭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 자리에 떨어지죠. 뭐 여기까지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런 상황이 많으실 거예요.
감기 걸리겠다.
자, 어떻게 까느냐? 여기 보시면 이 점들 이어질 때 직삼각형 모양으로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이 선 기준으로.
너무 추워.
방법은 A키 누르시다가 점프 점프하면서 올라가면서 까실 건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 이 문을 지나갈 때 요만큼 나와서 던지시면 안 돼요. 닿지 않아요. 그 전에 이 문이 지나가기 전에 동시에 올라가면서 딱 던져주시면 되세요.
감기 걸리겠다. 울트라
올라가시면서 던져주시면서 동시에 던져짐과 플러스로 이제 가속이 붙어서 여기까지 닿게 돼요. 음, 그 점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또 두 번째, 여기 있죠. 여기다가 에임을 대셔도 멸망폭이 됩니다.
너무 추워. 울트라
똑같이 멸망폭이 돼요.
너무 추워.
그리고 세 번째, 여기다가 에임을 대셔도 충분하게 갑니다.
너무 추워.
음. 네. 이 세 가지 중에 이제 본인이 원하시기, 원하시는 대로 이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취향에 맞게. 아, 난 저 에임이 편하다.
감기 걸리겠다.
이 에임이 편하다 싶은 곳에 이제 거기다가 에임을 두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취향에 맞게.
Fantastic. Unbelievable.
자, 두 번째 폭은 이제 boosting 자리에다가 지육백 자리로 이제 넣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상황 설명을, 상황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여기 먼저 boosting 자리에 와가지고 폭을 무식한 채 이제 앉아있는 분들, 혹은 이제 폭이 다 빠진 후에 boosting을 준비하는 분들 많으시죠. 이런 분들을 죽이기 위해서 폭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참고로 단점을 말씀을 먼저 드리자면은 여기서 까는 폭이랑 여기서 까는 연구하신 분들 보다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지육백이다 보니까 금방 터지고 좀 섬세하게 던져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그 부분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꼭 연습 모드 가셔서 던지는 감 좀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이 있으셔야 돼요. 자, 어떻게 깔 거냐? 자, 여기 보시면 낫 모양이 있어요. 여기 움푹 파인 부분 있죠? 여기 푸 파인 부분에서 에임을 대시고 그 다음에 A키 누르시다가 어떤 모션을 동, 동작을 취할 거냐면 이렇게 딱 올라가면서 던질 거예요.
감기 걸리겠다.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던질 건데 이 문짝이 지나칠 때, 지나치고 나서 던지시면 안 돼요. 이 지나칠 때 딱 마주, 마주할 때 던져지는 상황에서 어, 적팀을 죽이는 상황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너무 추워.
자, 여기다 에임을 대시고 A키 손 떼면서 던지면 됩니다.
더블 킬.
자, 문 살짝 지나갔었죠? 지나가기 전에
감기 걸리겠다.
먼저 던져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시
감기 걸리겠다. Double kill.
다시 한 번 더.
Ultra kill.
자, 여기 있는 애들 폭 다 맞는 폭이에요. 다시 한 번 더.
Multi kill. 너무 추워.
자, 한번 볼게요. 웬만하면 여기 주, 여기까지 죽은 거 보면 여기까지 데미지 다 들어갔겠죠? 네. 다시 한 번 더.
Great kill.
자, 이런 상황이 나옵니다.
감기 걸리겠다.
이 문이 지나가고 나서 까시면 안 돼요. 제가 눈앞에 뛸 때 여기서 방금 지나갔죠? 이 상황이 여기서 멈췄을 때 까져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시 미리 까시면 좀 더 빠르게 주-, 확실하게 죽일 수 있다는 폭입니다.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이 폭을 까기 위해서는 좀 연습 모드가 좀 필요하실 거예요. 자, 두 번째 폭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렸고요. 꼭 연습 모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폭은 이제 레드 베이스에서 boosting을 안하고 물밑자리 폭 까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레드 베이스에서 보통 이제 boosting하고 물밑자리를 이제 폭 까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더 효율적인 폭을 뭔가 깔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혼자 독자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실제로도 제가 이제 랭크전에서 초반 컷으로 많이 써먹던 폭이고요.
어, 중간 하이라이트 영상에서 이런 폭 영상이 나오긴 할 겁니다. 네. 자, 어떻게 까느냐, 간단하게 소개드리자면, 어, 일단 폭 까는 위치는 여기에요. 대충 뭐 여기 끝자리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 대충 반쯤 오셔가지고 여기 이, 이 선로, 이 라인으로 뛸 수 있게끔. 그리고 어디에다 에임을 두냐면 여기 고기 모양 같이 생긴 거 있어요. 고기 모양 입 벌리고 있는 거, 약간 콧등 쪽에다가 에임을 두신다고 생각하고 여기 살짝 얘가 먹는다는 마인드. 그리고 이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뛰어주실 거예요. 이쪽 방향 잘 보고 뛰세요. 자, 가봅니다. 이건 연습 모드 좀 필요하실 테니까 연습 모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어머나, 끝났네. 제가 반을 넘겼나봐요. 자, 반쯤 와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쇽, 쇽 하시면 이렇게 밑으로 다 터지는 폭이 돼요. 이게 초반으로 올라가가지고 바로 써먹으시면 뒤쪽에 있는 애들이 죽을 수밖에 없어요. 혹은 물밑 애들이 컷당할 수도 있고요. 어, 오히려 이런 부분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가시다 다시 가시면 혹 튕겨서 여기 맞고 내려가는 폭입니다.
감기 걸리겠다.
자, 그럼 다음은 실전에서 제가 어떻게 쓰는지, 어떻게 바로 컷을 낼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제가 어떤 방법으로 쓸 거냐. 여기는 좀 오래, 시간이 오래 걸려요. 왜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까는 방법도 뭐 정석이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폭 맞을 시간도 되고 해서 저는 바로 올라간 다음에 올라가서 여기서 에임을 바짝 붙여주시고 바로 때리면 됩니다. 여기서 부분은 여기서 약간 여기서 때리실 때는 여기 주딩이에 좀 근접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고 물고기의 이 입 쪽이 근접해서 때린다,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주시면 되세요. 여기서 바짝 붙어서 올라가서 바짝 한번 때리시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폭이 됩니다. 이거 연습을 좀 많이 하셔서 감을 좀 익히시면 좋아요. 초반 컷내기도 좋고, 어, 저는 이것 때문에 효율을 많이 봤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런 폭 때문에 좀 덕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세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번째, 레드베이스에서 레드카펫 폭 까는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감기 걸리겠다.
이건 아직 이제 조금 완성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런 폭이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연습이 좀 필요한 폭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폭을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좀 다듬으셔서 자기만의 노하우 폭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상황 설명을 드리자면 레드베이스에서 이제 멸망폭을 피하기 위해서 이 자리로 오기는데, 이 자리에 오는 동안에 이제 레드카펫에서 실각스나나 전진라플로 이제 압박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걸리겠다.
그런 사람들을 견제하기 위한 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바로 여기다가 에임을 두신 다음에 D키로만 쭉 가시다가 여기 선, 요 선 보시면 요 선이 여기보다 여기가 좀 더 길게끔 대충 감을 잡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신 다음에 위로 올리시면 여기 왼쪽에 휘어진 부분이 있어요. 구름이 이렇게 약간. 그래서 여기에다가 에임을 두신 다음에 폭을 까주시면 됩니다. 떨어질 때. 그러면 레드카펫 폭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에임을 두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에임을 좀 더 아까도 마, 마찬가지로 여기 대충 길게 짧게 해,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여기서 에임을 두신 다음에 바로 떨어질 때 까, 까주시면 됩니다. 그럼 레드카펫 폭이 돼요. 이게 실패할 수도 있어요. 이게 좀 어려, 어려운 폭이기 때문에 연습 좀 하셔야 되고 또 연구가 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 또한 되게 많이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이 폭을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지금 실패했죠. 지금 이게 실패하는 사례예요. 여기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패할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마지막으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선을 여기, 여기 길게 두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 위에 올리셨다가 여기에다가 에임을 두신 다음에 떨어지, 어, 삥났다. 어, 방금 삥났어요. 네, 잠깐 제가 손가락 힘이 풀려가지고 다시 한번 드릴게요. 여기서 올리신 다음에 여기다 에임을 두시고 그대로 떨어져서 까주시면 되는데 삥이 난 것 같아요.
Ultra kill.
들어가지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까볼게요. 가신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여기다 에임을 대시고 D키로만 가신 다음에 그리고 이 선을 좀 더 이 선보다 길게 잡으시면 돼요.
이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여기다가 에임을 찍으시고 까주시면 되십니다. 이러면 레드카펫 폭이 완성됐고요. 다만 실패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주세요. 네, 제가 이 폭을 좀 연구하는데 좀 오래 걸려서 이 폭은 좀 실패할 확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걸리겠다.
네, 관심 있는 분들만 써주세요. 자, 해양중계소 폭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